외국인 투자비자 전문 비전 행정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기존 한국 법인에 1억 원을 투자하여 D8 비자 발급받은 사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법률에서 특별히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대한민국에서 자유롭게 사업을 경영할 수 있는데요. 다양한 투자 촉진 프로그램과 인센티브 제공을 통해 외국인이 사업하기 좋은 투자 환경이 조성되어 있어 외국인에게 대한민국은 사업하기 좋은 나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 촉진 정책 중 하나가 바로 외국인 투자 기업에 부여되는 조세, 관세 등 인센티브 혜택과 외국인 투자자가 신청할 수 있는 외국인 투자비자 D8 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D8 비자 종류는 법인 투자비자, 벤처 투자비자, 개인 기업 투자비자, 기술 창업 비자 등으로 나뉘는데요. 그중 외국인이 가장 선호하는 투자의 방식은 법인 투자비자로 불리는 D8원 비자입니다. 이 비자는 대한민국에 1억 원 이상을 투자한 법인 임원 및 필수 전문 인력에게 부여하는 비자를 말하는데요. 한화 1억 원 이상을 외화로 투자하여 한국의 법인을 설립하거나 설립된 법인에 1억 원 이상을 투자하여 의결권 있는 주식 총수의 10분의 1 이상을 소유한 투자자라면 이 비자의 대상이 됩니다. 이번에 비자 연장을 진행해드린 분은 2023년 한국 법인에 1억 원을 투자한 중국인 투자자인데요. 새로운 법인을 설립하지 않고 한국인이 설립한 법인에 1억 원을 투자하여 D8 비자를 발급받으셨습니다. 한국인이 설립한 법인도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이 가능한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한국인이 설립한 법인도 외국인이 1억 원 이상을 투자하여 의결권 있는 주식 총수의 10분의 1을 소유한다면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을 하면 외국인 투자 촉진법에 따른 다양한 인센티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과 동시에 외국인 투자자는 기업의 임원으로 법인 투자비자의 대상이 됩니다. 기존 한국 법인에 투자하는 경우에도 투자비자 발급을 위해서는 외국인 투자신고, 자본금 송금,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 등의 절차를 거쳐야 하지만 법인 설립이나 사업자 등록 등의 절차가 생략되기 때문에 비교적 빠르게 절차 진행이 가능하답니다. 이 비자는 외국인 투자자 자신이 법인의 대표가 되지 않아도 대상이 되기 때문에 한국의 지인이 운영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비자 발급을 하셨고요. 비자 연장 시기가 되어 관련 서류를 준비하여 비자 연장을 진행해 드렸답니다. 오늘은 기존 한국 법인에 1억 원을 투자하여 외국인 투자 비자를 발급받은 중국인 대표님의 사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대부분의 국가는 국내에 유입되는 외화에 대해 특별히 자금 출처 증빙이 필요하지 않지만 일부 국가의 경우 투명한 자금 흐름에 대해 까다롭게 심사하고 있는데요. 그 때문에 까다로운 심사 기준을 알고 대처할 수 있는 경험 많은 행정사의 도움이 절대적인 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사무소는 연간 200건 이상의 투자 비자를 성공하며 쌓은 탄탄한 노하우로 누구보다 빠르고 확실한 비자 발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 비자는 비전 행정사 사무소와 함께하세요.